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숱이 많은 곱슬머리 숱을 치고 매직 세팅을 하겠는데요. 먼저 컷, 그 다음에 염색, 펌 이렇게 오늘 시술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그동안에 제가 어, 컷이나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염색하는 모습 그리고 어, 세팅, 매직 세팅 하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때요, 이 머리? 이 머리도 지금도 괜찮아요. 어, 그런데 이 지금 고객님의 머리는요, 펌 한 지가 십삼 개월이 됐어요. 일 년 하고도, 일 년 하고도 일 개월이 더 된 그런 머리고요. 그리고 염색은 그보다 전에 했습니다. 지금 이 머리 어때요? 어, 어떤 분들은 이 머리도 금방 퍼머한 것 같이 굉장히 예쁘다고 하실 거예요. 일 년이 넘은 머리라고는 생각을 못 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예쁜데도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지금 일 년이 넘어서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다시 펌을 하러 오셨는데요. 어, 지금은 물을 약간 뿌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머리 숱이 없어 보이고 물이, 머리 결이 매끄러 보이지만 머리가 부시시하게 일어나는 그런 머리예요. 어, 제가 상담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상담을 하고 머리를 하면서, 어, 시술을 하면서 영상을 찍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지금 머리, 어, 신생모가 근 이십 센티미터는 자랐죠. 일 년이면, 어, 십오 센티미터 내지, 어, 한 십육, 칠 센티미터 자라거든요. 근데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거의 한 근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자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염색을 하고, 어, 뿌리 부분에 신생모 부분만 하고요. 끝은 하지 않았어요. 지금 보시면, 어, 끝은 아직 하지 않고 지금 염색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숱치고요. 그리고 컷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색상이 나온 것 같아요. 테스트 해보니까. 그래서, 어, 샴푸를 하고 여러분께 다시 약을 어떻게 바르는지, 제가 약 바르는 과정은 찍지를 못할 것 같고요. 바르고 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염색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제가 염색할 때마다 이어 캡, 귀에 묻지 않게 캡을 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조심해서 주의력 있게 하다 보면 염색을 하더라도 귀에 이어 캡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객님들이 이어 캡을 어떤 분들은 가끔 안 하느냐고 물어보는데요. 저는, 어, 다른 부분에 묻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고 했고요. 지금 샴푸한 상태에서 지금 매직 세팅 펌제를 바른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뭐가 다른가요? 약을 굉장히 골고루 작게 발랐죠. 많이 바르지 않고 아주 조금씩 조금씩 바른 그런 지금 머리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음, 이 정도로 약을 바르는 분은 별로 많지 않다고 봐요. 머리 손상이 되는 거는요, 특히 염색을 하고 나서 어, 펌을 하거나 이렇게 매직을 할 때 약을 조금 많이 바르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바른 것처럼 바르게 되면 색상이 얼룩이 지고요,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렇게 약을 정말 조금 바르고요. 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뿌리 부분과 끝부분에 약간 다른 약을 발랐어요. 지금 밝게 보이는데 햇볕 때문에 그리고 조명 때문에 그렇게 보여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가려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 지금 보시면 어, 대부분들의 미용하시는 분들은 매직 세팅을 할 때 세팅을 먼저 말고 어, 매직을 펴는데 그러면 다시 풀러서 해야 되죠. 근데 저는 지금 보세요. 어, 이 부분까지 폈습니다. 오히려 한 삼 센티미터 와인딩 된 삼 센티미터 밑에까지 폈어요. 그래야지만 밴드 자국이 나지 않아요. 특별하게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이렇게 밴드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삼 센티미터 정도는 더 말았거든요. 매직 핀데 이미 매직을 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펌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고객님 C컬 정도 약간, 어, S컬도 아니고 C컬 좀 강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만, 어, 한 바퀴 반 이상 두 바퀴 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삼 센티미터 정도는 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매직으로 이미 펴서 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C컬, 약간 강한 C컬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매끌매끌하게 매직으로 이미 핀 상태예요. 위에 여러, 여러, 어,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하고 다른 거는 먼저 펴고 세팅 와인딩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시술 과정을 보시면 굉장히 쉽고 빠르고 여러 가지 공정이 덜 들어가는 거죠. 중화할 때도요, 바짝 말리면, 어, 다 풀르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중화할 때 노를 풀고 할 거예요. 이미 매직은 폈기 때문에 필 필요는 없고요.
지금 이렇게 세팅을 완벽하게, 저는 보통, 어, 손상모에 칠 분 칠 분 하거든요. 칠 분은, 어, 퍼프를 마른 상태에서 하고요. 또 칠 분은 퍼프를, 어, 제거한 상태에서 합니다. 그래서 퍼, 퍼프는 지금 밑에 쪽에 뜨겁지 않게 받쳐줬고요. 위에는 지금 공기가 통할 수 있게 해서 지금 칠 분 열처리한 상태고요. 이제는 중화할 거예요. 어, 실수로 지금 하나, 두 개 지금 꽂아져 있는데 열이 조금 약하게 돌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열이 약간 약했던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중화할 때, 어, 노트 풀르고 하는 경우도 있고 노트를 풀르지 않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노트 풀르지 않게 할 때는 그 전기선이 이어지는 그 부분에는, 어, 중화제가 들어가지 않게 하면 그대로 풀로, 풀러서 다른 세팅이나 롤로 말지 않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는, 어, 믹스펌 매직 세팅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게 드리고 있고요. 어, 지금은 매끌매끌하게 펴놨는데 중화할 때도 굉장히 저는 중화도 많이 하지 않아요. 쉽게 쉽게 중화도 조금씩 흐르지 않게, 어떤 거든지 흐른다는 거는요, 과하다는 거예요. 과한 건 좋지 않죠. 과하기 때문에 줄줄줄줄 흐르고요. 어, 고객님도 불편하고 여러분들도 시술을 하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은 중화한 상태인데요. 양옆에는 풀렀지만 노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중화를 했고요. 뒤에 부분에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게 빗으면서 했고요. 지금 보세요. 양 사이드 중화한 거예요. 근데 중화한 거 같지 않죠. 그렇지만 지금 중화가 묻어 있는 건 보이잖아요. 이렇게 중화를 해도 괜찮습니다. 이미 컬이 나왔기 때문에 풀러서 해도 컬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와요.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겠어요? 양 사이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꼭 컬이 말아져 있지 않아도 중화를 하게 되면 중화가 된다는 거, 그리고 컬이 풀러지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봐보시겠어요? 여기는 이렇게 뒤에 머리는 손으로 빗질을 하면서 중화를 했고요. 이 부분에는 그냥 이렇게 말아져 있는 상태로 중화를 한 거예요.
탱글탱글하게. 근데 양쪽에 말아져 있는 상태로 중화한 것과 손으로 빗으면서 중화한 것이 컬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팅을 해서 바짝 말라서 완성이 된 머리는 이렇게 노트를 제거하고 중화를 해도 된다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샴푸하고 나온 건데요. 컬 어떠세요? 굉장히 잘 나왔죠? C컬로 강하게 이렇게 해서 층 살짝 내고 이렇게 C컬로 해서 강하게 펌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복잡하게 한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말려서 완성된 건데요. 어, 드라이어로 말리기만 했지 롤은 전혀 되지 않은 이런 자연스러운 컬. 이 고객님은 자연스러운 컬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냥 예쁘게 아웃컬 한 것도 아니고요. 살짝살짝 말리면서 손으로만 이렇게 해서 어, 어떤 건 뻗치고 어떤 건 안으로도 살짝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꼭 여러 가지 여러분들하고 다르다는 건 뭐예요? 염색을 하고 펌을 하는 거, 그리고 염색을 하고 펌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색상이 변하지 않고 염색 색상이 변하지 않고 얼룩이 지지 않고요. 그리고 또 매직을 먼저 펴고 세팅, 디지털 세팅을 마는 것과 또 노트를 제거하고 중화제를 하는 거 보셨을 것 같아요. 매직 세팅 펌을 하는 건 똑같지만 어떻게 쉽게 하는 거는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디테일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 빨리 할 수도 있고요. 더 예쁘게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건강 조심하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